안녕하십니까, 보청기 에디터입니다. 오늘은 이명에 대해서 간략하고 빠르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에서 혹은 귀에서 삐 하는 소리 느껴지신 적 한두 번쯤은 누구나 있을 겁니다. 이때 이명이 왜 생기는지, 이명의 원인이 뭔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궁금하셨을 수도 있는데 그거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명을 좀 더 명확하게 규정을 하면은 외부에서 소리가 없는데 머리에서 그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만들어내는 소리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대개 보통은 삐 하는 이런 일정한 노이즈 음을 좀 보이는데 때에 따라서 쉭쉭거린다거나 벌레 소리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또한 이명과 난청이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명이 있는 사람들 중에 70%에서 80%까지는 난청이 동반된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난청이 오게 되면은 뇌에 우리가 과거 예전보다 뇌의 정보, 소리 신호들이 좀 덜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뇌에서 부족한 소리를 보상하려고 스스로 뇌에서 부족한 소리를 보상하려고 만들어내는 소리가 바로 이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명은 단순히 귀의 문제라기보다는 뇌의 청각 시스템 문제라고 인식하고 의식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대표적인 원인으로는요, 소음 노출, 스트레스, 그리고 약물 부작용 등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특히 뭐 젊은 분들은 이어폰 사용 시간, 그리고 뭐 군 입대의 사격 경험, 또한 뭐 작업장의 소음 노출, 아니면 때로는 뭐 취미생활로 큰 소음이 노출될 수 있는 뭐 콘서트장, 뭐 라이딩 같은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해결 방안이겠는데요. 이명은 사실 완벽하게 해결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배웠습니다. 이명이 심하다면 주기적으로 청력 검사를 해서 청력 상태에 문제가 없는지를 미리 검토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두 번째는 소음 관리인데요. 뭐 일하시는 분들, 작업장에서 소음이 노출돼야 하는 사람들은 청력 보호 사용이 굉장히 중요하겠고, 또 그렇지 않은데 이런 분들은 뭐 이제 스트레스 관리나 예를 들어서 이제 이어폰 사용 같은 거 할 때는 최대 이어폰 음량의 60% 정도로 소리를 줄이고 또 사용 시간도 60분 이내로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생활 습관에서 뭐 이명이 좀 약하다 이러면 사실 제재될 게 별로 없는데, 이명이 심하다면 카페인을 줄이고 뭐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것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명과 그 보청기의 관계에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청기가 이명 자체를 어떻게 제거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명의 원인이 뇌에 부족한 소리를 스스로 뇌가 인식해서 뭔가 그걸 보상하려고 만들어낸 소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난청이 있다면 보청기를 껴고 내가 모자란 부분 소리를 보청기로 보상해주고, 또 이것들을 계속 꾸준히 6개월 이상 보청기를 하루 8시간 이상씩 쭉 사용해준다면 이 어음 인지가 떨어지는 것도 예방할 수 있고, 소리가 보상이 됐으니까 이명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이 효과는 효과가 있을 확률은 70% 정도 되고, 또 효과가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또 그 효과 또한 70% 정도 되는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청기 에디터였습니다. 이명관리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